야, 케이크.
와, 케이크다, 형님.
그러니까 뒤에 사람 사람.
케이크 일 점 육팔이야? 너무 심한데? 아, 이건 아니다, 형님. 십일 점. 이게 단위 잘 봐야 돼요. 십일.
야, 이런 거 하나 사도 먹으면 되지.
어, 그지. 이거 그람수 따지는 거 아니야?
이, 야, 이건 맛있겠다, 이거.
응.
삼백 그램. 이 씨발 하나 사봐. 밖에 빵보다 이게 더 맛있어.
그니까. 훨씬 맛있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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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무조건 열지 마. 저쪽으로.
이것도 맛있겠지.
응.
이거 하나 사볼까?
그거? 응.
그거 하나 더.
저 안에 게 맛있어 보이는데?
요거?
응. 제일 끝에 거.
이거? 하얀 거?
하얀 거. 삼 점 칠오. 저 큰 거는 육 점 일오고.
야, 하얀 거 이거는 너무 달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응.
뭐?
그럼 너 이거 먹고 싶다니까 이거 한번 사볼까?
아니, 아니, 아니. 또 나중에 또 <laughs> 내가 골랐다고 뭐라 그러지 마.
아니야, 아니야.
진짜지? 불평 없기.
응. 어.
아, 오케이.
그냥 안 해.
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제 씹을 뿐이야.
이거.
어, 이것도 맛있겠다.
그지? 완전 초콜릿. 그거 엄청 달겠는데.
잠깐 하나만 더.
됐어요? 예, 일단 하나만.
이거 문도 안 닫혀.
마트는 여기가 훨씬 더 좋다. 아, 다 빵이야. 어우, 지겨운 빵. 다 빵. 형, 닭도리탕. 반찬 사가게? 아, 저거 또 향이 또 어떨는지 모르는데. 젓갈도 있고. 올리브. 어, 이거 조금 도전하기 위험한 거 많은데. <clears throat>
야, 이런 거는 맛있지 않을까?
어, 이런 거 맛있겠지.
냄새도 없지?
근데 짤 것 같아서 또.
좀만 사볼까?
이거 하고,
이거. 아, 어차피 삼겹살 먹을 거니까 이거 좀 사고, 고추 요것도 좀 사볼까?
음. 고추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지?
어.
요게 괜찮겠냐? 요게 괜찮아.
나 오른쪽.
진짜?
왼쪽이 약간 위험할 것 같아, 느낌이. 맛볼, 맛볼 수가 없으니까. 형, 닭. 우와.
아, 겁나 맛있겠다.
와, 씨, 이거 진짜 겁나 맛있어 보인다. 십사 점 구오. 아,
야, 야, 그 다음에 이거?
아니야, no no no.
어?
응.
이거? 이거?
아니, 오른쪽 거.
이거?
응. 나 이거 좀 불안해 보여.
Excuse me? 저, can I, can I try one? Taste? This one? No?
안 돼? 아, 먹어. 먹어본다 그랬지?
음.
안 되지.
어. Spice spicy. Spicy type. 이게, 이게 맵다는데?
오케이. 어, 그럼 조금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어.
응.
아, 맨날 김이랑 고기랑 가면 난 진짜 그래서 못 살아봤어.
놓고, 음, 귀엽다. 이거 뭐야? 아, 저 닭고기 저거 하나 뜯고 싶네.
이래 봐요.
이게 더 비싸네.
Two. 잠깐, 고기를 볼까? 이거 반찬 하나 더 담을까?
어,
야, 이거 사다 놓으면 우리 며칠 먹어.
어, 어, 그러니까.
한 일주일 먹어.
형, 이거 뭔지 모르겠다. 아, 이거 주고. 이거 형님 젓갈이다, 저거. 하얀 거.
어, 그런 거 같아.
속에, 어, 젓갈 있잖아. 못 먹는다, 우리.
아니야. 이제 패스, 패스.
패스, 이쪽.
야, 이건
다, 어, 쏘리. 형님, 그쪽은 패스 해봐요, 일단은. 반찬 고른 다음에. 이거는 고기하고 가지는 아닌데.
가지볶음 같은데.
아니면 또 생닭 다가. 내가.
지겨워.
닭도리탕 왜?
벌써, 벌써 두 번 먹어.
맛없어? 안 해준다, 형님, 진짜.
소, 소스만 맛있어.
뭐 닭 작은 거 사면 괜찮다니까. 뭐지? 뭐지? 치즈인데? <laughs> 완전히 우리나라 두부하고 똑같이 생겼어. 와, 햄. 와, 햄 천국이다. 완전히. 십사 점 구 레바. 어, 다짐육. 아, 이거 볶아 먹으면 맛있겠는데. 이게 또 냄새 나가지고 잡곡이면 골 때려요. 뭘까? 닭고기다. 여기가 닭고기는 싸요. <clears throat>
한 거 아니야. 요거를 하나 사볼까? 요건 뭘까?
제일 작은 거.
요건 뭘까? 요거?
어, 뭘까? 이제 제일 작은 거지. 아니면 저거 어때, 저거?
어떤 거?
작은 거 잘란 거.
저거 안 할 거 저거?
어, 어.
오케이, 주세요.
저거, 저거요. 아니면 위에, 위에. 예.
어, small size, small size. 이야. 응.
사 점 오공? 음. 생각보다 비싼데.
삼천 원 정도야.
응?
삼천 원.
응. 생각보다는, 그죠?
나는 싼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저 오리지널 저 햄 저런 스타일로 저만큼 삼천 원이면 어, thank you.
어. 그러면, 어, 그러면 싼 거지.
난 싼 거 같아, 이거.
응.
저거 한 덩이 사볼까?
약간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계란 들어가는 거는 거진다 위험한 게 별로 없어.
어. 그래? 그럼 저거 하나만 사든가.
근데 여기 반찬을 먹어봐야지. 아, 저것도 여기 반찬이긴 하지.
그죠?
야, 오늘은 두 개만 맛있지 않겠냐? 야, 국, 안에 초콜릿 들어가 있어.
단파. 어.
일 점 육팔밖에 안 해. 천 원.
알았어. 알았어요.
천삼백.
사요.
야, 이거 하나, 뭐, 얘 좀 싼 걸로 사자.
어.
작은 걸로. 아, 똑같은 사이즈냐. 아.
아, 그냥 사요.
요거트, 요거트. 여기. 야, 너 집에 뭐뭐 있는지 확인했니?
어.
기름이랑 다 있어?
기름 내가 가지고 왔어. 어, 없을 거 뻔, 뻔, 느낌이 오던데 뭐.
이건 케찹이 얘네들이 우리 맛이랑 틀린 거야.
완전히 틀려요. 묽어요, 되게.
어.
음. 생선 젓갈이 되게 많아요. 생선 한 마리 구워 먹어?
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나, 그건 나중에 하고, 야, 이거 봐.
어. 뭔데?
소시지.
응.
저거는 오리지널 이제 수제로 담근 거고, 이거는 이제 기성으로 막 나오는 거고.
어. 이 점 구구.
아니네. 여기도 종류가 겁나 많네.
응. 비슷비슷하겠는데?
어, 씨발, 이런 거는 진짜 맛있을 거야.
어.
도나나니.
해물 여기서 사, 응. 진짜. 오우, 내가 좋아하는 술. 형이 좋아하는 술.
어, 술도 하나 사가야 되는데.
음. 도전을 잘해야 돼요. 아, 보드카, 보드카 하나 잘못 사가지고,
야, 이거 보드카야. 보드카. 야, 이건 과일 사과 보드카네.
어.
사과 보드카.
<clears throat> 어, 치약 섞인 맛 나가지고. 형 안 먹는다 그래서 제가 다 먹어가지고. <laughs> 와, 치약 보드카. 얘, 아, 아닌데?
이거는 오리지널 같아.
어.
느낌이.
아, 이거, 이거 보드카 맞아. 나 이거, 이거 꽤 맛있었어, 이전에.
음.
이거. 이거 얼마야? 십팔? 요거 하나 사서 먹을까?
십팔 점 칠공. 맞나?
응, 이거 하나 사?
저거 <laughs> 땄는데 이상한 맛 나면 이제
아니야, 저건 이상한 맛 안 나.
죽음이야. 이거는?
그렇게 색깔 섞인 게 더 이상한, 위험한 거야.
아니, 형님 그거 투명한 거였거든, 치약.
괜찮아. 너 냄새 나면 너 혼자 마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근데 이거는 냄새 안 나. 확실하게. 근데 이거는 오리지널 같고.
얘는 예쁘게 생겼다, 병.
골라봐.
저, 저 사과향 나는 거네. 이거.
응, 맞아.
어.
이건 싸네.
어, 되게 싸네. 사과향이 그래도 형 좀 괜찮지 않을까?
이거 한번 먹어봐.
삼십칠 점 오 사과. 사과가 제일 안전빵인데.
근데 삼십칠 점 오는 너무 약하다, 나는.
삼십, 삼십칠 점 오나 사십이나. 형, 근데 여기 거의 삼십칠 점 오다. 봐봐.
아, 그네.
어, 여기 삼십칠 점 오. 얘는 사십이고, 얘도 삼십칠 점 오. 얘는 십오. 약해. 오, 얘 예쁘게 생겼는데. 들고 있다 깨먹으면 계산해야지 뭐. <clears throat> 아, 사다 보니까 장을 뭐 이리 많이 봤냐?
아니, 씨, 이, 이게, 이게 뭔가 문제인데.
그지? 장을 많이 봤어요.
이, 그래, 이게 뭐지?
여기는 커피. 내려 먹는 커피.
워터?
시장 보기 끝. 버트겠지.